네, 반갑습니다. 박영수티비의 박영수입니다. 자, 여러분, 어, 탄핵 정국 속에서 이제 반등이 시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상승하고, 그리고 검찰이 변하고, 법원이 과감하게 이재명에 대한 관련된 재판에 대해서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바로 판결을 내렸습니다. 오늘 어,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이화영 이심 선고가 났는데 징역 칠 년 팔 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둘러싼 쌍방울 불법 대북 송금 의혹을 사실로 인정했습니다. 이 전 부지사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경기도 지사이던 이천십구 년도 방북 비용 삼백만 달러와 어, 북한, 북한의 스마트팜 사업 비용으로 오백만 달러를 쌍방울이 대신 북한 측에 대납했다는 혐의로 기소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이재명은 자기 밑에 있는 수하가 칠 년 팔 개월을 받았으면 주범인 이재명은 십 년 이상의 형을 받아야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멘붕 상태이지만 오히려 이러한 부분들을 숨기고 더욱더 윤석열 대통령을 압박하며 내란자를 음모하면서 지금도 자기들 스스로가 불안한 마음을 감추기 위해서 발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그리고 한덕수 어, 대통령 권한대행께서 어, 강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어, 오늘 오전 십구 일 오전 임시 국무회의에서 양곡법 관리 등 여섯 개 법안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한 대행은 정부는 헌법 정신과 국가의 미래를 최우선으로 하는 책임 있는 결정을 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면서 과감하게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민주당들은 또다시 이러한 한덕수 권한대행을 탄핵을 하겠다고 운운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민주당의 이러한 어의 폭주를 지켜보면서 무엇을 생각합니까? 자신들의 입맛에 맞지 않으면 탄핵을 하겠다는 그런 행정부를 마비시키는 이러한 민주당이 바로 내란입니다.
오늘 어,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 측에 어, 공보로 나셨던 석동희 변호사님인 상식적 사고와 국민 눈높이에서는 내란은 당치 않는다고 했습니다. 윤 대통령께서는 비상계엄이라는 비상상황을 선포할 정도의 망국적인 상황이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이제 가짜뉴스, 민주당들의 여러 가지 행태, 참으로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우리 국민들은 반드시 이 탄핵 사태가 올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계엄 선포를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들을 인식해야 됩니다. 민주당들은 국무위원 탄핵 소추, 감사원장까지 탄핵 스물두 번을 계속해왔습니다. 체코 원전 수주, 동해가스, 한미외교, 후쿠시마 오염물 방류, 뭐든지 국정 운영에 대해서 사사건건 트집을 잡아서 윤석열 정부를 압박했습니다. 양곡법, 노란봉투법, 무리하게 포퓰리즘 입법을 자기들 마음대로 추진하고 헌정 최초로 감액, 감액 예산만으로 예산을 의결했습니다. 국가의 존립을 위협하는 그러한 운영 자체를 방해하는 이런 것이 내란이고 이런 것이 이적입니다. 이런 국헌농단, 헌정질서 유린, 국헌문란, 이것이 바로 민주당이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부정선거까지 만들어 놓고 이런, 이런 정말 위험한 국가 존립의 상황에서 대통령으로 통치행위를 할 수밖에 없었던, 그렇지만은 민주당은 이재명을 지키기 위해서, 이재명의 방탄을 지키기 위해서 어의 폭주, 어의 독주, 행정부 마비시키는 정말로 역사가 두렵지 않는 그러한 행보를 계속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면 이재명은 자기의 선거법을 끌기 위해서 법원에서 항소심 접수 통지서를 집으로 보냈지만은 사람이 없다고 고의로 방치하고 있어서 집행관이 국회의원회관에 가서 전달했습니다. 국민의 대표, 민주당의 대표라고 하는 사람이 재판을 끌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재판 연기의 꼼수를 하는 거 보면 참으로 민주당의 현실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이제 탄핵 정국의 반등이 시작되었습니다. 가짜 뉴스들이 거짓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검찰이 쫄여 있습니다. 법원이 가감하게 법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민주당은 멘붕 상태가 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거짓 탄핵을 주장하고 있는 민주당과 종부 세력에게 당당하게 맞대응하면 시간은 우리 편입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윤 대통령이 다시 돌아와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우리 모두 힘을 합칩시다. 감사합니다.